안녕하세요, 저스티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후한 초기에 서역을 거의 혼자 정복하다시피 한 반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반초의 활약도 장건과 마찬가지로 모두 중국 측 사설을 기초로 하는 자료들이기 때문에 모두 다 사실이라고 믿기에는 과한 측면이 있으니 그 점 감안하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번에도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지도를 보시면요, 동쪽에 후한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동한이라고 쓰여져 있는데 후한의 수도인 낙양이 전한의 수도였던 장안보다 동쪽에 있었기 때문에 후한을 동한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후한 북쪽으로는 후한에 복속되어 있었던 남흉노가 있었고요. 그 북쪽으로는 다시 후한과 실크로드의 패권을 두고 다투었던 북흉노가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낙양에서 장안을 지나서 농서지방을 거쳐서 하서회랑을 빠져나오면 돈황이나 양관, 옥문관 같은 지형이 나오는데요. 이 돈황을 기준으로 해서 이 동쪽은 후한이 장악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돈황을 기준으로 해서 타림분지 쪽으로 이 알타이 산맥이나 이쪽은 모두 다 북흉노가 장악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죠. 그래서 세력 균형이 이렇게 북흉노, 이렇게 후한, 이렇게 나뉘어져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타림분지를 둘러싸고 바로 서역 36개국이 있는 것인데요. 지금 이 지도에서는 서역 36개국을 모두 다 표시할 수 없기 때문에 중요한 소국들, 즉 누란을 비롯해서 우전이나 소륵, 쿠차 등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도 이 밑으로는 강족이 있고요. 대완과 오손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써놓지는 않았지만 이 소륵 서쪽으로 파미르 고원이 있고 그 너머에는 여기는 지금 파르티아의 영역이 되겠죠. 그리고 그 너머에 대진, 즉 로마가 있는 것인데 지금 이 지도에는 97년도에 이 반초의 부하였던 감영이 서역으로 파견되었다라고 지도에 표시되어 있는 것이죠. 정리해보면 이 반초가 활약하는 당시 이 파미르 고원을 중심으로 해서 서쪽은 파르티아가 장악하고 있었지만 동쪽에는 북흉노의 세력과 후한 세력이 아직 치열한 접전을 벌이고 있었던 상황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요. 다음 지도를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도는 이 타림분지만 확대한 지도인데요. 그 전 지도랑 조금 다르기도 하고 36개국이 모두 표현된 것도 아니지만 타림분지만 보기에는 조금 더 편한 지도처럼 보여서 가지고 왔습니다. 타림분지의 남북쪽으로 쭉 늘어선 국가들이 바로 인도 유럽계 소국, 그 왕국들이고요. 그런데 여기 있는 이 나라들은 이 흉노와 한나라 사이에서 때로는 흉노의 편을 들었다가 때로는 한나라의 편에 들었다가 하는 합종연횡을 일삼으면서 서로 각자의 살 길을 모색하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후한에서 제2대 황제인 명제가 즉위한 후에 본격적으로 타림분지를 정복하거나 탈환하는 것이고, 그때 핵심 인물이 바로 반초인 것이죠. 반초가 활약하는 시기는 후한 제2대 명제 시기로부터 제3대 장제를 거쳐서 제4대 화제까지인데요. 그의 활약은 크게 두 파트로 나누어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2대 명제 시기인 73, 74년에 타림분지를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활약했던 시기이고, 두 번째는 제3대 장제 시기인 80년부터 제4대 화제 시기인 102년까지 똑같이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활약했었던 시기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를 배경으로 하고 하나둘씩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초는 32년에 역사가 반표의 아들이자 한서의 저자인 반고의 아우로 태어나 후한의 서쪽 진출을 담당한 무장입니다. 이 세 부자를 합쳐서 삼반이라고 하는데요. 반초는 후한 명제 시기인 73년에 장군 두호의 휘하로 들어가서 현재의 하미를 거쳐서 투르판을 점령하면서 서역 진출을 시작한 인물입니다. 그리고 그 이듬해에 두고의 특명을 받아서 36명의 정찰 부대를 이끌고 남쪽 누란으로 파견되었는데, 이때 북흉노도 누란에게 사절단을 보내서 함께 한나라를 공격할 계획을 꾸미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반초가 밤에 흉노 사절단의 막사에 불을 지르고 습격하여 100여 명을 죽여버린 후에 누란의 왕을 불러서 잘려진 흉노 사절들의 머리를 보여주면서 항복을 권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반초는 제일 먼저 누란을 복속시켰습니다. 이때 반초가 한 말이 바로 불입호혈 부득호자, 즉 호랑이 새끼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에 들어가야 한다는 말이죠. 누란을 정복한 후에 도착한 곳이 바로 우전국인데요. 이곳은 다른 말로 호탄이라고도 불렀던 곳입니다. 우전국의 왕은 무당으로부터 반초가 준말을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말을 가지고 오라고 요구하였는데, 반초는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따라서 무당이 반초를 방문하자 반초는 무당의 목을 베어버리고 그 목을 잘라서 우전국 왕에게 보내면서 항복을 강요했습니다. 왕은 이전에 누란에서 있었던 일을 익히 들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미 와있던 흉노의 사자를 죽여버리고 한나라에 투항하였습니다. 이어서 74년에 드디어 반초는 서역의 서쪽 끝인 소륵, 즉 카시가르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소륵은 흉노의 도움으로 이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던 쿠차의 왕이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반초는 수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소륵에서 쿠차의 왕을 대리하고 있었던 소륵 왕 두제를 폐위시켜버리고 이전에 카시가르의 왕가를 부활시켰습니다. 하지만 75년에 명제가 죽고 아들 장제가 즉위하면서 한나라는 서역 경영을 포기하고 반초에게 복귀를 명하였습니다. 황제가 복귀를 명한 이유는 타림분지의 오아시스 보호국을 유지하는 데 드는 비용이 과다할 뿐만 아니라 끊임없이 발생하는 반란을 자신들이 감당할 이유가 없다는 문신들의 주장 때문이었습니다. 따라서 반초는 황제의 결정에 따라 어쩔 수 없이 귀환할 수밖에 없었는데 자신이 돌아가면 타림분지는 다시 흉노의 수중에 들어갈 것이 뻔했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의 요청을 받아들여서 귀환하던 중에 호탄에서 발길을 돌려 카시가르로 되돌아갔습니다. 그리고 황제에게 상소문을 올렸는데요. 그 내용은 문신들은 장거리 경영이 쓸데없는 짓이라고 비난하지만 서역 경영이야말로 흉노의 지속적인 침입으로부터 한나라 본토를 방어할 수 있는 최적의 방법이라는 주장이었습니다. 반초는 서역 36국을 한나라가 통제하는 것은 흉노의 오른팔을 자르는 것과 같다고 말했는데 이것은 EJ 정책으로 자신이 서역을 지켜낼 수 있다는 의미였죠. 여기서 잠깐 서역 36국이라는 용어를 말씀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은 타림분지를 둘러싼 오아시스 도시들을 총칭하는 말로 한나라를 다루는 역사서에서 자주 등장하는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서역이라고 하는 곳은 퉁쳐서 타림분지를 가리킨다라고 보시면 되는 것이죠. 한편 반초의 상소를 받아들인 황제는 80년 반초를 서역 장사에 임명하였고 결국 반초는 소륵에 남아 서역 경영을 계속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후 반초는 소륵과 사차에서 일어난 반란을 비롯하여 80년대 내내 수시로 벌어진 반란을 모두 평정하고 오손도 자신의 편으로 만들었습니다. 게다가 북방에서 한나라 본토와 흉노의 싸움에서도 한나라가 오르콘 강까지 진출하며 흉노에게 패배를 안겨주자 타림분지의 도시국가들은 더 이상 흉노의 지원을 받을 수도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한나라는 쿠차의 서역 도호부를 설치하고 반초를 서역 도호에 임명하였습니다. 도호는 그냥 이해하기 쉽게 총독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반초의 서역 정복은 거의 끝났고 동쪽의 언기, 즉 카라샤르만 남았습니다. 이에 반초는 94년 쿠차와 선선에서 징집한 보조부대와 함께 카라샤르로 진군했고 어렵지 않게 왕을 처형하였습니다. 이로써 타림분지의 모든 지역이 반초의 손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이후 반초는 97년에 자신의 부장 감영을 서쪽 파르티아를 거쳐 대진, 즉 로마까지 파견하였습니다. 그러나 감영은 파르티아인들의 이야기에 속아 더 이상 진군하지 못하고 로마의 국경 너머로 들어가지 못한 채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지난 파르티아 편에서 파르티아는 동서교역의 이익을 독차지하기 위해서 한나라와 로마가 직접 만나는 것을 방해했다고 말씀드린 바 있는데요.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파르티아 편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반초는 약 30여 년의 서역 활동을 마치고 은퇴한 후에는 한나라로 귀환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귀환한 후 102년에 병으로 사망하였습니다. 그가 사망한 후에 한나라의 서역 지배는 흔들릴 수밖에 없었는데 따라서 서역에서는 끊임없이 반란이 발생하였습니다. 이에 대응하여 반초의 아들인 반용이 123년 다시 한번 서역 장사에 임명되어 한의 지배가 일시적으로 되살아나기도 했지만 이 또한 오래가지는 못했기 때문에 130년대 이후에 한나라의 서역 지배는 거의 유명무실한 상태가 되고 말았습니다. 아울러 당시는 북흉노도 멸망하여 디아스포라 되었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타림분지의 도시국가들이 패권을 차지하기 위해서 자기들끼리 다투는 시대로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